This stop is Namwidae. Namwidae. The doors are on your right.
요즘은 밥만 먹으러 가면 이렇게 비가 와요. <laughs> 요즘엔 아침 저녁으로 좀 선선해서 제육 먹기 딱 좋은 날씨입니다. <laughs> 이 동네는 처음 와보는 것 같은데요. 항상 그냥 지나가긴 했었는데 비가 조금씩 내리고 우중충한 날씨입니다. 이번 주에 촬영을 다녀오긴 했는데 마음에 들지 않아서
가끔 구독자분들께서 망한 영상이나 마음에 들지 않는 영상도 괜찮으니 올려달라고 하시는데 망했다는 기준이 음식 맛이 없거나 심하게 비위생적인 경우라 굳이 알려지지 않는 가게를 찾아가서 여기 맛없어요, 여기 더러워요 하는 영상은 올리고 싶지 않습니다.
예약이 없는 날이라, 오늘은 예약이 없는 날이라 그냥 쉬는 날도 아닌데 그냥 촬영을 가고 있습니다. 금광시장.
입구로 들어가셔서 쭉 들어가시면 우측으로 어서 오십시오가 있습니다. 어서 왔습니다만 사장님은 보이질 않습니다.
앞집으로 갈까요? 앞집. 앞집도 괜찮아 보이는데 앞에도 식당이 있어서 조금만 기다려보다가, 하지만 여기서 먹으러 왔으니 여기서 먹겠습니다. 참고로 앞에 식당이 더 싸. <laughs> 앞집이 1,000원씩 더 싸요. 1,000원씩. 청국장도 1,000원 싸고. 배터리가 87%네요. 언제까지 기다릴까? 사장님이세요? 혹시 밥 먹으러 왔는데 저만 나오게 좀 찍으면서 먹어도 될까요? 제육이랑
제육은 1인분 안 돼요.
그럼 저 안주 제육 주시고요. 그리고 청국장이 맛있어요? 순두부가 맛있어요? 순두부 그렇게 주세요.
메뉴판을 열심히 보고 있는데 오호 오호.
저는 관심 없습니다.
네? 혼자 술 먹고 밥 먹고 그런 유튜브예요.
아.
요 김치가 맛있게 생겼어요. 제가 다른 사진들 봤을 때 요 김치가 맛있게 생겼더라고요. 그리고 마늘종 있잖아요, 그거 지포 그거 <laughs> 이름 뭐지? 다 나오면 다시 찍을게요. 갈치조림을 시킬 걸 그랬나.
2인 이상 주문되는 식사 메뉴를 주문했을 때 반찬 가짓수가 많다고 합니다.
진미채, 진미채 생각나. 진미채. 네, 고맙습니다. 네. 오, 배 터지게 <laughs> 먹고 가겠네. 야, 제육 양이 진짜 많은데 이거 제육으로 배 터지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와, 매콤한 향이 확 올라오는데. 오랜만에 먹기 전부터 땀이 되게 많이 나고 있습니다. 이거 제육이야, 이건. 짠. 어우, 참. 참. 어우, 고기 두꺼운 거 봐. 삼겹인가?
고기가 두껍다 보니 양념이 배이지는 않았는데 매콤하니 맛있습니다.
아까, 아유, 밥이. 김치가 먹고 싶었어요.
적당히 익은 겉절이도 매콤하니 맛있습니다.
김치는 딱 생각했던 맛이고 김치도 맵네. 오랜만에 뒤통수까지 땀이 나고 있어요. 오늘 원래 계획이 갈치조림을 2인분 시키고 제육을 그렇게 같이 시키려고 그랬는데 양이 많을까봐 지퍼백까지 사오려고, 아니 가지고 오려고 그랬는데 갈치조림을 안 시키길 잘했습니다. 설마 순두부도 맵진 않겠지?
자, 이제 본격적으로 고기 두 개씩 넣고 먹을게요. 지금 두 점 집어 먹었는데도 많아. 짠. 여기는 술보단 밥을 두 공기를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엄청 많어. 뭐 고기만 한 400g 돼 보이는데 이거. 마늘종 진미채.
아삭하니 식감도 좋고 양념도 맛있어서 집에 갈 때 따로 사가고 싶었는데 집에 갈 때 까먹었습니다.
아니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참고로 시장 내부는 시원했습니다.
사장님, 이거 고기만 몇 그램 정도 되는 거예요?
1인분에 200g씩 주니까 뭐 대중 없이 드려요. 좀 해야 돼 이거.
<laughs> 양이 많아서 너무 좋아요. <laughs> 400g 조금 넘을 것 같다고 하시네요. 짠. 숨겨져 있던 멸치볶음. 오늘은 조금 더 일찍 도착해갖고 지금 여기 3시 조금 넘어서 도착했을걸요? 전혀 배고픈 시간이 아니지만 열심히 먹고 다 먹고 갈게요. <laughs> 짠.
배고픈 시간은 아니지만 제육은 맛있습니다.
마늘종이 맛있네. 오늘 마늘종, 맛있어. <clears throat> 미역줄기는 막 챙겨 먹고 그러진 않는데 안 먹진 않고 있으면 먹어요. 바다맛? <laughs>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사장님과 대화하는 걸 좋아하는 분들이 계신데 저 역시 좋아합니다. 하지만 사장님께서 바쁘시거나 대화하는 걸 좋아하지 않는 분도 계시기에 쉽지만은 않습니다. 저 사장님 설거지 좀 그만하시고 저랑 대화 좀 하시죠. 이럴 순 없잖아요. 매운맛의 범인이었던 배를 갈라놓은 통 청양고추들.
음식이 조금 매운 편이죠. 네, 제가 다한증 수술해가지고 매운 걸 쳐다만 봐도 땀이 나는데 오늘 제육볶음을 쳐다보는 순간부터 땀이 나더라고요. 근데 맛있게 잘 먹었어요.
감사합니다.
네. 아니.
여기까지 보신 분들을 위한 깜짝 퀴즈. 오늘은 제 영상에서 항상 나오던 브금 중에 달라진 게 있습니다. 정답 맞추신 선착순 한 분께 치킨 기프티콘 보내드릴게요.
짠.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네.
잘 먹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생선 조림 같은 것도 예, 거의 백반 수준에 다 해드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같이 쓸래? 알코올이들? 그래, 알코올이들 비 맞지만 안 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I never peeped the fact they could ever put me down.